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 문법 삼천 제 플러스 오백육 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 문제 네 번째 백사십팔 번 문제네요. 이천사백육십 번 영남대학교. A turtle, 거북이는 differs from all other, all이 붙었죠. Other 어, animals가 되겠죠. Other 복수형이죠. 어, all other animals 뭐뭐라는 점에서 in that은 뭐뭐라는 점. It has It has 연관성의 with죠. 거북이는 몸체가 과거분사 case encased in a shell of its own, 자기 자신의 에, 껍질 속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Animal이 보통은 가산명사니까 another가 붙지 않고 other가 붙은 이상 복수형 other animals 써야 되겠죠. 쉽네요. 또 다음으로 내려가죠. 다음 문제로 내려가면은 아 한양대학교 문제네요. 한양대학교 음, 이천사백육십일 번 not acceptable, 틀린 거 고르라 이런 거죠. 아, I'd better be prepared, 준비하는 게 좋겠다. I'll give you a hand with them. 그것들과 관련해서 도움을 줄게. 손을 주는 건 도움을 주는 거죠. My sister want to marry, 목적어 marry 목적 그냥 써야죠. Marry a rich man이 되죠. Where do you want me to drop, drop you off? 어, 어디에다가 떨어뜨려 줄까요? 훌륭하죠. 음, marry는 타동사니까 with 없이 써야 되고 get married to를 쓸 수는 있지요. 자, 그 다음 내려가서 경기대학교 문제네요. Having survived, survive, 더 오래 에, 뭐뭐로부터 더 넘어서 사는 거죠. Survive 타동사죠. An attempt by National Assembly to impeach him. 국회가 그를 어, 탄핵하려고 하는 시도를 이겨내고서 President 로 에, President 노무현 gave a party, 파티를 열었다. The members of the diplomatic corps in Seoul, 서울에 있는 외교 에, 주재 외교원들, 외교원들을 위해서 파티를 열어주었다죠. A번이 답이죠. 쉽게 survive 타동사. 다음 넘어갑니다. 이천사백육십삼 번 중앙대학교 옛날 문제네. Change in family and social structures. 가족과 사회 구조의 변화가 surround, 어, round 돌아서 있는 거죠. 이미 있으니 around 쓸 필요가 없죠. B번 surround us, 우리를 둘러싸고 있다. twenty-first century, 이십 세기는 had made change, 변화가 불가능하게 되었다 이런 거죠. 쉽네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죠. 이천사백육십사 번이요. Olympic torch, 올림픽 그 성화는 will be reach, 뭐뭐에 도달할 것이다. 그러니까 장소 어, 장소가 분명하니까 스테디움이니까 Rice Eccles Stadium이니까 at 불필요하죠. At the University of Utah 대학의 한 달 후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은 광운대학교 문제네요. You will begin to feel sleepy. 졸릴 거다. 에, as drug, 약이 뭐뭐함에 따라 이 피 속에 들어가는 거죠. 피, 피라고 하는 거는 그 장소에 준하는 것이니까 enter 목적 그냥 써야죠. Into 쓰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백오십사 번, 아, 이천사백육십육 번이네요. There is 음, 뭐 convicted prisoner than. Than이 있으니까 앞에 뭐 이알이 있어야죠. 비교급이 있어야 되니까. 자, A번은 원급 안 되고 C번 최상급 안 되고 D번도 최상급 안 되고 바로 B번이 답이죠. 더 분명한 증거는 없다. 이렇게 되겠죠. B번이 바로 답이네요. 뭐 이알이나 more가 나와죠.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에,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